안녕하세요. 청소부입니다. 이 전한길이가 진짜 이제 정말 막 나가네요. 어. 아니, 지가 무슨 공천권을 쥐고 있는 것처럼. 아, 정말. 그, 전화가 온대요. 전한길한테 전화가 온대요. 전화가. 어. 공천 좀 해달라고. 이거 뭐, 씨. 이게 또, 네가 비선실세냐? 어? 아, 그 국민의힘에 완전 그 주도권을 지가 쥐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, 이러다가는 정말로 뭐 어차피 뭐, 뭐 없어질 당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비참하게, 예, 국민의힘이 사라진다? 어, 잘 됐다. 예, 잘 됐다고 봐야죠 뭐. 이 전한길이가 완전히 국민의힘을 말아먹고 있네요. 이거 뭐 블랙요원인가? 아니, 씨, 무슨 저한테 공천 달라고 전화가 온다고 어깨 이렇게 뽕뽕 해가지고는 뽕 맞아. 아, 왜 그러지? 미국 가서 뽕 맞았나? 아니, 더 미국에 가가지고 더 이렇게 애가 더 맛이 간 것 같아요. 예. 이거 뭐 실제로 전화가 왔을까? 국제전화로? 국제전화로 전한길한테 아, 나 공천 좀 주세요, 뭐 이런 전화가 왔을까? 아니면은 거짓말일까? 저는 어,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관심 받고 싶어서, 어, 관심 받고 싶어서 전한길 좀 봐주세요 뭐 하면서 그랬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. 근데 그게 정말 현실이라면 미친 거죠. <laughs> 미친 거죠. <laughs> 청소부 생각이었습니다.